붓을 장봉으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그냥 찍지 말고 살짝 걸어요.
예.
이렇게 눌러주시고 붓을 이렇게 찍 누르지 말고 살짝 밑으로 휘어서 이렇게, 이렇게 붓대를 내려요.
아.
그냥 여-, 여기서만 해도 되는데 이러면 면을 쓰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
한쪽 면을 쓰는 거죠, 결국.
방필 거기에 이제 염두를 하다 보니까 맨날 내리 찍는 그,
그러니까 그것이 안 좋은 거니까요. 방, 그것은 방필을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.
예.
각을 붓을 세워야죠. 뭐, 뭐 안, 안 만들었잖아요.
그 붓이 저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되는데, 아, 우리는 뭐,
선생님 없을 때 제가 이 붓에다가 좀 채찍질을 가했어요. 자, 이렇게 뉘어서 세워서 손목.
예, 예, 저렇게, 어.
자, 붓 갈라지면 어떡해. 여기 안에서 숨어서 붓을 만들어야지 이제.
그러니까, 아, 저렇게 해야 되네.
여-, 여기다 지금 갈라져 있잖아. 이렇게 하면은.
예.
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.
이 뭐, 하루아침에 될 것 같으면 서예를 왜 해?
에이.
십 년을 배워야 된다 그러는데.
아유. 오 년만 해도 돼요. 점 있어도 되고, 여긴 없는데, 있어, 나왔다가 많이 나오는데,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.
이거 호태왕비예요?
어, 좀 없어도 되는 거예요?
생략법. 서예는 생략법이 있어요.
광개토왕.
원래는 아마 안 돼. 있어야지.
어, 어.
아, 그래요?
자, 이 글씨는 찌그러뜨리면 멋이 없는 글씨예요. 납작한 글씨도 있기는 하지만 긴 건 길게 써야 되고 넓으면 넓게 써야 되고.
이거 써보고 싶던데.
얼마나 이게. 아, 한국 사람이라면 이 비는 꼭 써봐야죠. 얼마나 이거 고구려에 세워, 세워 사백십사 년에 세워진 비가 얼마나 그 중원의
중원에서 비바람을 맞으면,
집안시죠. 얼마나 소중했으면은 중국 집안시에 집안에 들어가 있겠어. 이 비가.
이거 되게 쉽게 봤거든요, 이거. 근데 막상 써보니까 되게 이 느낌 내기가 어렵더라고요.
아이고, 뾰족하면 안 돼.
예, 이 뭐, 저렇게 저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돼.
금방 될 것 같으면 <laughs>
그러니까 금방 될 것 같은데도 안 돼.
나, 뭐, 내용 뭐예요? 나는 황천지 뭐, 뭐예요? 뭐.
천, 천하, 천 하늘의 자, 자식, 자, 예, 자손, 자모.
음, 음,
걸걸걸걸하게 붓을 자꾸 이렇게,
그러니까 모자도 그냥 너무 반듯하게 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좀,
예, 두부같이 그냥.
음.
예,
꺾기를 많이 하네요. <laughs> 그죠?
예.
글씨가 특이하네.
수평 수직에서의 글씨에선 최고예요, 이게.
임용이한테 좀 물어봐야 돼. 꺾기를 좀 잘해야 되는데.
임영웅.
예.
아하하. 아하하.
걔가 사십억 벌었다대요.
이번에요? 그 순간에요? 광고를 두, 두 편인가 뭐 세 편 찍은 그런 게 컸나 봐요.
광고도 많이 행사. 행사 가면 뭐 수천만 원씩 받으니까.
행사.
그 뭐 여자도 저렇게 그냥
오디션 치고.
근데 요즘 행사도 많이 없을 텐데.
근데 오디션 치고, 어디 방송을 지금 많이 하잖아요.
응, 안 나오는 데가 없.
티비 방송. 그리고 걔 기- 김호중도 엄청 많이 나와요, 지금.
맞아. 걔도 진짜 엄청
어, 걔는 좀, 좀 은근히 인기더라고요. 여러 프로그램에서 많이.
김호중이는 그 애가 좀 스펙이 있지 않습니까?
음,
예. 유학파 이래가지고 좀.
그렇지. 그것도 참, 그거, 그것도 대단한 거 아니에요? 본인을 저기로 한, 주인공으로 한 영화가 있다는 자체가.
영화가.
그래도 대단하죠. 이런 거 하나 써서.